안녕하세요, 부식이티비의 부식입니다. 오늘은 저 앞에 어떤 건물이 보이냐면 W가 보입니다. W가 보인다는 곳은 여기입니다. 대연동이고요. 이십 대 분들 자취방 구해드리기 위해서 부산 자취방의 성지 손가락 안에 꼽히는 곳 대연동으로 왔는데 저는 여기 잘 모릅니다. 근데 또 아는 분보다는 그냥 또 원룸에 최적화되어 있는 우리 친구 불렀습니다. 장전동 빠꾸미 오돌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입니다.
어, 어쩐 일로 여기까지 왔노?
아, 이제 우리가 맨날 장전동만 봤다 이가 궁금하더라고. 경성대 부경대 앞에는 과연 방이 어떨 것인가.
어떻게 보면 부산대보다 월등히 좀 강력한 데지.
음.
학교가 네 군데가 모여져 있으니까.
그렇지. 그리고 뭐 내가 알기로는 이제 일반인 분들도 많이 사시고, 여기는 또 뭐 방 컨디션이나 이런 게 좀 어떨지 상당히 궁금하더라고. 금액이 제가 알기로는 지금 천에 관리비 포함해서 육십오만 원입니다.
야, 부산대로 치면 최상급 티어인데.
네. 그런데 이게 중요한 게 투룸입니다. 투룸. 그렇지. 우리 원룸도 천에 육십오짜리 봤다 이거 우리 기억나지?
어.
그래서 좀 상당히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맨날 얘기하는 엘리베이터도 있고. <laughs>
그러니까 바로 건물은 요거고, 우리 친구가 중개하러 올 수가 없기 때문에 건물명은 오픈하고 들어가자.
그렇지. 그래.
바로 들어가시죠.
가시죠.
일단 요거 출입구부터 학교.
아니 근데 일단 동네는 뭐 어차피 여기는 뭐 산만디가 아니기 때문에 평지라서 좋고 뭔가 좀 입구만 왔는데 좋네.
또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조금 더 좋아 보이는 느낌.
어, 어, 확실히 좋다 야. 아. 이야, 엘리베이터도 깔끔하게 뭐 괜찮네.
니랑 내랑 둘 다 지금 안 본 상태고, 어, 중간 세팅 과정 없이 풀로 보여줄 거기 때문에.
아야 맞지. 어, 그렇지. 뭐 정보도 모른다 지금. 어.
오, 좋네.
앞에. 우와, 야, 여기서도 느낄 수 있는 부분 딱 알겠지?
어.
우리 그 오피스텔형 원룸 몇 개 없다 이거 알지? 그거네.
와, 좋네.
어. 아니, 어휴, 좋은데?
중문 슬라이딩 요거 문 여는 것도 아니고, 그제?
음.
좋네.
이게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미니 투룸 아이가 이제 거실 겸 이제 방이 있는 이제 그런 조건인데, 그렇지, 이 점 오 룸이라 부르더라고.
맞지? 서울에서는 일 점 오 룸이라 부르고.
근데 와, 괜찮은데?
음.
이야,
요 솔직히 천에 육십오면은 오백에 한 삼십만 원씩 갈라가지고 한 명 더 들어와서 살아야 되겠다.
어, 그래도 되지.
어.
충분히 되지. 지금 보시면은 우리 오백에 한 삼십오 장전동에서 되는 방만 하지 지금 거의.
니 너무 장전동 까면 안 되는 거야, 장전동 바꾸미가.
아니 근데 솔직하게 말씀드릴 거 말씀드려야 되니까. 아니 근데 좋아.
응.
응.
그 다음에 난 주방이 너무 마음에 들어.
상당히 좋다. 와, 상당한 냉장고가 있네.
그치.
이야.
요런 거는 이제 요 밑에다 이래 넣어놔도 밑에 안 올 거 아니요.
음, 이런 것도 잘 돼 있고.
그리고 나는 이 공간이 너무 마음에 드는 게 너무 넓잖아.
어, 너무 너무 편하다 진짜.
<laughs> 여기가 층수가 높아서 그런 건 있겠지만, 야, 음,
어, 향 보자 한번. 향이네. 향도 좋네.
야, 그리고 뭐 또 가스레인지 돼 있고, 음. 물론 저층 가면 아마 view는 막힐 거야.
아니 근데 뭐
내가 그런 느낌이 너무 원룸이라서 어쩔 수 없지.
공간 활용도가 일단 확실히 좋고, 어, 투룸에 짠.
넓다는 거. 어.
야, view도 나쁘지 않고 뭐 세대 간섭도 없고.
좋지. 이게 저층도 아마 요게는 앞에 별로 깝깝하진 않을 기라.
음.
이제 방을 한번 보자.
아, 이게 진짜 정말 마음에 드는. 아, 이게 저 솔직히 이런 건 마음에 안 들어.
<laughs> 그 커버 색깔은 별론데.
이거는 뭐 좀 약간, 예, 이거는 별론데 일단 침대 합격, 사이즈 합격, 제일 제일 합격, 빌트인.
합격. 어. 아,
야, 옵션도 틀리다, 야. 어? 이게 딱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좀 다양하게 사, 직업군이 살다 보니까 이렇게 빌트인을 박아놓은 것도 괜찮고 티레비도 이렇게 큰 거.
그 키높이장, 붙박이장 이런 것들 또.
응. 오, 좀 이런 거 진짜 내가 너무 장전동에 고여 있었나?
그렇지.
<laughs> 어, 여기.
방음은
오, 확실합니다.
어, 그 요쪽 편이 그거잖아 지금.
여기만 세대 간섭이거든요, 지금.
어.
확실하죠.
와.
와, 좋네.
두 명 들어오긴 좁을 것 같고, 한 명 들어와서 밖에다 식탁이랑 책상 놔야 되겠다. 여기 공부하는 학생들이 많으니까.
안 그러면은 뭐 커플들, 요새 젊은 사람들 동거하는 사람들도 많으니까 뭐 스타트를 이런 데서 해보는 것도 뭐 나쁘지 않다 생각을 하는데.
그래, 천육십오인데.
어, 괜찮지.
음. 봐봐, 여기서 딱 요 방향을 이렇게 보면 집이 이, 이 좋다 그냥 이 정도면.
어. 응, 아유.
야, 그 닫는다고 느낌 달라지네.
다, 야, 딱 닫으니까 소리가 딱 희한하지, 맞지?
어. 어, 이거 깜짝 놀랐다 방금.
자, 여기서 이게 들린지 안 들린지 모르겠어. 저는 약간 공간감이 있는데
어.
노이즈 캔슬링 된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이게.
이래서 그게 필요한 거라. 중문도 필요한 거고.
음. 와, 그럼 이렇게 개폐형이었으면 좀 촌스러울 수도 있었을 거야.
어.
그죠, 맞지?
그렇겠지. 그럼 공간도 안 남고.
그치. 예. 화장실 한번 봅시다.
어? 요거 옵션이가.
이거는 이제 달고 갔나 보네. 아우, 아우, 씨. 한 개도 못하겠다, 씨.
나도 하기도 원한다 지금.
<laughs> 아우.
살쪄갖고.
화장실은 뭐
화장실은 뭐 우리가 보던 사이즈 느낌이네.
좁다. 근데 솔직히 도름치고 깔끔하고 타일, 타일도 뭐 세련되고 다 좋은데 좁다. 이런 것도 어, 이렇게 닫아야지.
문 못 닫잖아. 그렇지.
이렇게.
그거 하고도 좀 공간 좁을 거고.
그냥 딱 원룸보다 조금 더 작은 것 같기도 하고 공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음.
화장실은 뭐 써.
소스.
그렇게 그냥 써, 쏘, 그냥 쏘,
음. 여기 그러면 아까 얼마랬지?
뭐 보증금 천에 육십오억 관리비 포함, 전기, 가스, 수도만 내시면 되는 금액인데.
음. 인터넷에 다 연결돼 있고, 그죠?
그렇죠.
음.
인터넷은 공용으로 연결돼 있고.
사실 우리 친구가 장전동에서 여기까지 중개하러 오기가 힘들잖아.
많이 힘들지. 우리가 여기 온 이유도 제가 맨날 출연해서 장전동을 소개시켜 드리듯이 이렇게 이제 부동산을 하시거나 뭐 공인중개사를 하시는 이제 소장님들, 실장님들, 과장님들 이렇게 대연동에도 이런 집들이 장전동만큼 훨씬 많기 때문에 자기만 아는 좋은 방이 있다, 보여주고 싶다 하는 소장님들 계시면 부식이티비님한테 어, 전화 연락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명함도 띄워드리고 당연히 친절히 안내도 해드리고, 그러니까 참 뭐 좋은 거라 생각을 하죠.
인근 부동산 소장님들이 몇 개 채널씩 뭐 파신 분들도 있더라고. 근데 아무래도 파급력 차이가 있으니까.
도움 안 됩니다.
<laughs> 돼.
왜냐면 아, 자, 근데 이게 이거 업으로 하는 사람들은 힘들다고.
자기도 키울 수 있는 거야.
근데 우리 같이 이제 유튜브만 하는 사람들한테는 이제 뭐 이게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그분들은 또 다른 광고가 있으실 거고 그런 방법들이 있을 건데 유튜브까지 키우려면 힘들게 힘, 힘들어. 아무래도 쉽지가 않지. 니도 솔직히 이렇게까지 하기 쉬웠나? 까놓고.
너무 힘들었지.
그래, 이게 쉬운 게 아니라고 절대.
그러니까 같이 상생할 수 있는 소장님이나 뭐 실장님이든 누구든지 계시면 연락을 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제가 그 장전동의 최민호 소장한테 얘기를 들어보면 연락이 온다고 합니다. 어, 계약도 제법 했다, 했다 들었고, 유튜브에서 이제 이렇게 나와서 이제 조금 얼굴을 알리고 이제 실명을 까고 이렇게 안내를 하면은 조금 더 이렇게 손님들이 좋아하지 않으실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약도 제법 했다고 들었다.
네.
그 생각 가지면서 오늘 또 어차피 여기가 대연동 베스트 바운더리고, 음, 아예 완전 새 신축도 있다고 들었는데 거기는 약간 요 바운더리가 아니고 저 대연 오동 쪽에 어.
네. 네, 위치가 좋아서 왔습니다, 일단. 네, 완전 새거 있는데 요거는 이제 다 다음 영상으로 한번.
음, 다음 영상에 가시죠.
네, 네, 가시죠.